어우, 이게 다 뭐래요? 이거 다 탔네, 다 탔어.
저 라이터 아니에요?
깜짝이야.
무슨 모양 같은데?
나 아무것도 아니야. 그 더러운 손으로 좀 장갑 어쨌어?
야! 차량 결함입니까? 이것도 리콜하고 난리 나겠는데. 자,
자살이지 싶다.
뭘로 자살했는데요? 번개탄 자국도 없구만.
다 타서 없어진 거 아닐까요?
아, 번개탄 정도면 자국이 딱 남지. 그 모양 그대로 동그랗게.
어디 부탄가스 같은 게 있었겠지. 딱 보니 차 안에서 먹고 자고 했구만.
아유, 집도 없나? 이래가지고 신원 파악도 힘들겠는데요.
아무 냄새가 안 나네.
냄새요? 무슨 냄새요?
불을 붙였으면 가연성 물질이 있었을 텐데. 휘발유든 알코올이든 비슷한 냄새가 나야 맞는데.
불나면 다 날아가지 않을까요?
기름에 붙으면 기름 냄새 나고 가스에 붙으면 가스 냄새 나고 그런 게 남아 돌아다니니까 이 화재 현장 역 같은 거 아니야.
뭔가 잘못 터진 거야. 조사 대충 끝나면 교통과로 넘겨.
그 이상하네. 왜 착화원이 안 보이지?
뭐가요?
착화원. 불이 시작되는 뭐 그런 거. 원인.
아주 티나게 쫓아오시느라 아주 수고가 많으시네. 그 손한기 씨 찾아오셨나?
너 뭐야? 누군데 얼쩡거려?
아씨, 여기 내 주소 어렵게 찾았구만. 아니, 제가 좀 급하게 그분을 좀 찾아야 되는데. 어디 있는지 알아요?
아니, 그쪽이 모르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아나?
손한기가 누군지는 아는 모양이네. 소식 못 들으셨나 봐. 손한기 죽었는데. 몰랐어? 야야야. 어떻게 죽었는지 안 궁금한가 봐. 고금리에 불법 추심에 둘 다 폭력 전과도 있으시고.
우린 허가받은 업체입니다. 위법행위 <laughs> 그런 거 안 해요.
아, 그래요? 부검 결과 시신의 갈비뼈가 부러져 있던데. 국일 캐피탈 홍길동 강호동 팀장님.
그 새끼가요.
어허! 고인에 대한 리스펙.
예, 그 고인께서 그 여자 집엔 종종 드나들었어요. 돈 생길 때마다.
무슨 돈? 신용불량자가.
아이, 형사님. 저번엔 석 달치 이자도 다 깠어요. 현금으로. 장부 보여드려요?
돈이 어디서 나서?
아, 요새 물주 하나 물었다는 소문이던데.
물주?
도박판에서 이 웬 어리바리 하나 이렇게 빨고 있다고.
어딘데? 그 하우스가.
뭐 보세요?
가스통을 어쩌건 뭘 하건 눈에 띄지 않을 사람. 건영아, 방화범의 주 목적이 뭐라고?
불구경이요.
여기 폭탄을 설치했다. 너 같으면 어디서 구경할래?
가까운 데는 폭발 때문에 위험할 것 같고 잘 보이는데?
정면으로 보이는 건물은 저것뿐인데 재개발될 건물에 왜 저 집만 창문틀이 새 거지? 모두가 떠나버린 동네에 홀로 남은 집이라. 아침이야, 새벽이 아니라.
뭐가요?
원래 계획된 폭발 시간 아침이라고.
예?
사기 도박꾼들 피크타임 새벽. 새벽 두세 시까지 일어주다가 4시 넘어가면 작업 들어간다. 소난기 다 털리고 나오는 시간은 아침. 해가 뜨고 햇살이 비춘다. 근데 저 건물 창문은 동향. 태양을 마주본다. 직사광선이 비추는 데선 불구경을 할 수가 없겠지. 무언가 세팅이 필요하다. 나는 너를 볼 수 있지만 너는 나를 볼 수 없어야 한다. 그렇다면 썬팅. 저기요. 저기요. 저 혹시...
그 사건 제가 개인적으로 흥미가 있어서 조사한 거거든요. 84년도니까 35년 됐죠.
왜 그 사건을 흥미로워하셨어요?
불이 났는데 원인이 없잖아요. 뭐 무섭기도 하고 멋있기도 하고. 나름 별명도 있었는데 미스터리 매니아들 사이에선 키마이라 사건이라고 했거든요.
아, 키메라요?
잘 아시네요? 왜 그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라이터 모양이요.
그건 일반에 공개되지 않은 사실인데.
연수받을 때 들었죠. 저희 소방관들끼리 발화 요인 연구도 하고 토론도 하고 그러거든요.
발화 요인을 아세요?
저도 나중에 나중에 알게 됐어요. 뭐 물론 증명할 길은 없지만.
뭔데요?
차 형사님, 안 그래도 연락드리려고 했는데.
저 수사관님, 뭐 하나만 봐주실래요? 이게 그 키메라 맞죠?
거기 어디예요? 잠깐
뭐요?
나오세요.
예?
얼른 거기서 나와요.
무슨 말이에요, 그게?
당장 거기서 나와요. 설명 시간 없으니까.
지금 문이 안 열려요. 이거 일부러 고장낸 것 같은데.
꼼짝하지 말아요. 위험해요.
왜요?
거기 가득 차 있단 말이에요.
무색, 무취. 혹시 산소예요?